안녕하세요, 선배님. 저는 건설 현장을 잘 몰라서 오늘 스마트 수변도시 공사 현장에 대해 궁금한 걸 여쭤보러 왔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새만금개발공사 개발사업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현호 과장이라고 합니다.
수변도시 땅을 어떻게 매립하는 건지 궁금해서 왔는데요.
쉽게 말하면은 도시 주변과 도시 중앙에 사석 제방을 쌓고 그 안을 매립하는 것을 말합니다.
매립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일반적으로 우묵한 땅이나 하천 등을 돌이나 흙, 토사로 메꾸는 것을 매립이라고 하고요. 스마트 수변도시 같은 경우에는 준설과 준설토를 활용해서 매립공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준설? 준설이 어떤 거죠?
준설은 수심을 유지하기 위해 해안 바닥에 쌓인 흙을 퍼내는 작업을 말하는데요. 이때 준설을 통해서 나온 흙을 준설토라고 합니다.
그럼 준설은 어디서 하는 건가요?
만경강과 동진강 하류에서 시행하고 있고요. 저희 스마트 수변도시 매립공사 현장과 아주 가깝습니다.
그러면 강바닥에 쌓인 준설토를 저희 수변도시 공사 현장으로 이동시키는 걸 말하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준설토를 운반할 때 화물차를 이용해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배사관을 이용해서 가져옵니다.
배사관이 어떤 거죠?
네, 준설하는 곳에서 수변도시 매립 현장까지 배사관을 설치를 해요. 이 관을 통해서 준설토가 이동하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가스나 석유가 송유관을 통해 이동하는 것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되게 빠르고 간편하겠네요.
그렇죠. 근데 배사관을 이용하면은 세 가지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환경 파괴가 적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배사관을 이용하고 덤프트럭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비산먼지도 발생 저감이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매연 같은 경우에도 좀 저감이 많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비용 절감 측면이 좀 있습니다. 차량을 이용해서 준설토를 운반하는 것보다 배사관을 이용해서 운반하는 것이 좀 더 싸고요. 마지막으로 시간 단축에 좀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부지 조성 기간을 단축할 수 있어서 배사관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에도 좋고 비용도 줄이고 시간도 줄일 수 있다니 아주 대단한 것 같은데요. 매립 과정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아까 준설선을 이용해서 흙바닥을 퍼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준설하는 위치에 준설선을 가져다 놓고 커터가 달린 ladder를 내린 다음에 회전을 시켜요. 회전을 시키면서 발생한 토사와 물을 펌프로 압송을 한 다음에 배사관을 이용해서 운반을 하여 그 위치에 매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비양 펌프 준설선이라고 하고 있고요. 수변도시 현장에선 총 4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배사관 길이가 얼마나 되길래 준설지에서 수변도시 공사 현장까지 이동되는 건가요?
네, 배사관의 길이는 약 3에서 5km 사이 정도 되고요. 배사관을 통해 들어온 흙은 매립에 사용되고 물은 침사지, 여수토, 그리고 오탁방지망을 활용해서 깨끗한 물로 만들어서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물까지 깨끗하게 해서 방류하는군요. 생각보다 더 대단하고 친환경적으로 공사하시네요.
요새는 건설 공사 현장에서 환경 문제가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친환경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당장 저부터 시작해서 저희 직원들이 모두 수변도시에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고 튼튼하게 건설 현장을 조성하고 있을 테니 세리님께서는 홍보를 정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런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면 물어보러 가도 될까요?
저는 현업에 조금 바쁠 예정이어서요. 다른 분을 제가 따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안녕.